만약에 그것도 세다, 그럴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렇다라고 하면, 안녕하세요. 대전 길맨비뇨기과 원장 김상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발기부전 약을요 얼만큼 먹어야 될까요? 반만 먹어도 되나요? 또는 두 알을 먹어야 되나요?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대표적으로 비아그라는 오십 밀리그램과 백 밀리그램이 있습니다. 보통은 처음에 오십 밀리그램을 많이 드시게 되고요. 그런데 이십오 밀리그램은 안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좀 젊은 분들이라든지 발기력이 그렇게 많이 나쁘지 않으신 분들은 이십오 밀리그램만 드셔도 돼요. 이십오 밀리그램으로도 효과가 너무 좋은 경우는 그거의 반, 만약에 그것도 세다, 그럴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렇다라고 하면 그거의 절반만 드셔도 됩니다. 다만 어떤 용량으로 발기가 충분하지 않다면 굳이 억지로 적은 용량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최대 백 밀리그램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상에 대해서는 안전성이 확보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이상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비아그라 반을 드셔도 됩니다. 사분의 일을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인한테 맞게 드시면 됩니다. 또 하나, 이런 질문을 많이들 하십니다. 비아그라는 오십 밀리그램과 백 밀리그램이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알리스 계통은요, 십 밀리그램과 이십 밀리그램이 가장 대표적인 밀리그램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착각을 하시는 게, 비아그라는 오십 밀리그램이고 시알리스는 십 밀리그램이니까 비아그라가 시알리스에 비해서 다섯 배가 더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비아그라 오십 밀리그램과 시알리스 십 밀리그램이 비슷한 효과를 보입니다.